넓이의 계산에 대한 개념입니다. 넓이라는 것은 정적분은 그냥 양음이 다 나오는 거고, 넓이는 그 중에서 양수를 음수로 만들어주고 양수는 양수로 만들어주는, 즉 구간 내에서 뭐를 하느냐, 절대값에 적분을 해주면 면적이 됩니다. 그래서 양수인 경우는 그냥 나오고 음수인 경우는 마이너스를 붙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문제가 곡선 y는 x제곱 빼기 4x와 좌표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니까 그림을 그리면 여기가 1이고 여기가 3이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integral 1에서 3까지 x제곱 빼기 4x 더하기 3의 dx를 적분을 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3분의 1 x의 세제곱 2x의 제곱 더하기 3x의 1에서 3까지가 되므로 마이너스 3분의 1에 27 빼기 1 빼기 2에 9 빼기 1 3에 3 빼기 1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주면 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3분의 26 빼기 16 더하기 6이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3분의 26 빼기 10이 되므로 3분의 4가 정답이 됩니다. 그 다음 좌표 평면의 네 직선 x는 0, x는 1, y는 0, y는 1로 둘러싸인 정사각형을 나눈다는 겁니다. 그래서 A2는 뭐가 되느냐, 0에서 1까지 x세제곱의 dx가 되므로 4분의 1이 됩니다. 그러면 A1은 전체 정사각형의 넓이 1에서 4분의 1을 빼면 되므로 4분의 3이 됩니다. 그래서 A1 대 A2는 4분의 3 대 4분의 1이 되므로 3대 1이 됩니다. 그 다음에 1번은 곡선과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물었습니다. 그래서 1번은 y는 일단 x로 묶으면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1이 되므로 x의 x 더하기 1의 제곱이 됩니다. 그러면 그림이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되겠죠. 마이너스 1하고 0. 그래서 면적은 마이너스 integral 마이너스 1에서 0까지 x의 세제곱 2x의 제곱 더하기 x dx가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4분의 1 x의 4제곱 3분의 2 x의 세제곱 2분의 1 x의 제곱에 마이너스 1에서 0까지가 되므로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플러스가 되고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4분의 1 빼기 3분의 2 더하기 2분의 1이 되므로 4분의 3 빼기 3분의 2가 되어 12분의 1이 됩니다. 2번은 그림을 그려보면 a가 음수가 되므로 이렇게 되어서 여기가 a고 여기가 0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의 면적을 물었으므로 마이너스 integral a에서 0까지 전개하면 x세제곱 빼기 2ax의 제곱 ax dx가 마이너스 12가 됩니다. 그러면 이것은 적분을 바꾸어주면 0에서 a까지 x세제곱 빼기 2ax의 제곱 ax dx가 되고 적분을 하면 4분의 1 a의 4제곱 3분의 2 a의 4제곱 더하기 2분의 이것이 a제곱 x죠. A제곱 x므로 2분의 1 a 4제곱이 되어서 12분의 1의 a의 4제곱이 됩니다. 이것이 12죠. 네, 그래서 이것이 12가 되므로 a 4제곱이 144가 되고 a제곱이 12가 되어서 a가 음수므로 마이너스 2루트 3이 두 번째 것의 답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것의 답은 마이너스 2루트 3, 첫 번째 건 12분의 1이 됩니다. 그 다음에 곡선과 y, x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물었습니다. 이것도 일단 인수분해를 하면 y는 x, x 빼기 1, x 빼기 2가 되므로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되어서 0, 1, 2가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과 이 부분의 넓이의 합이므로 얘에서는 양수고 얘에서는 음수입니다. 그래서 0에서 1까지는 x세제곱 빼기 3x의 제곱 더하기 2x dx가 되고 그 다음에 1에서 2까지는 음수므로 빼기를 해서 x세제곱에 이렇게 적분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것이 4분의 1 x의 4제곱 빼기 x의 세제곱 x의 제곱 0에서 1까지고 이것도 4분의 1 x의 4제곱 x의 세제곱 x의 제곱에 1에서 2까지가 됩니다. 그러면 4분의 1이 되고 빼기 1 더하기 1이 되고 빼기 이쪽은 4분의 1에 2의 4제곱 빼기 1의 4제곱 15 빼기 7, 그 다음에 3이 됩니다. 그래서 4분의 1 빼기 4분의 15 빼기 4가 되어서 4분의 1 더하기 4분의 1이므로 2분의 1입니다.
2번은 a가 1보다 크기 때문에 그림이 0에서 1까지 a가 되고 요 두 번의 넓이가 같다고 하였습니다. 그러면 0에서 1까지 fx dx의 넓이랑 마이너스 1에서 a까지 fx dx의 넓이가 같으므로 왼쪽으로 이항을 하면 0에서 a까지 fx dx의 넓이가 0이 된다는 뜻입니다. 이게 요 식이 y는 x의 세제곱 빼기 a 더하기 1의 x의 제곱 ax가 되므로 0에서 a까지 적분을 하면 4분의 1 x의 4제곱 3분의 1 a 더하기 1의 x의 세제곱 2분의 a x의 제곱에 0에서 a까지므로 4분의 1 a의 4제곱 빼기 3분의 a의 세제곱 a 더하기 1 2분의 a의 세제곱이 0입니다. 그래서 a 세제곱은 다 날리고 12를 곱하면 3a 빼기 4의 a 더하기 1은 6이 됩니다. 그래서 a는 2가 됩니다. 그래서 1번의 답은 2분의 1이고 2번의 답은 a는 2가 됩니다. 그 다음에 y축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면적은 fy dy, y에 관한 범위에 대해서 y축 오른쪽에 있으면 fy가 양수므로 그냥 적분을 하면 되고 왼쪽에 있으면 마이너스를 붙이고 얘도 면적이라는 것은 절대값을 적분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x축과의 넓이는 a에서 b까지 fx dx니까 이것은 뭐랑 똑같으냐? a, b에서 y dx를 적분하는 거고 y축까지의 넓이는 a에서 b까지 x dy를 적분한다. 그래서 면적이기 때문에 절대값을 씌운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포물선 y제곱은 x와 두 직선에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y는 x제곱을 y는 x에 대칭을 시킨 겁니다. 대칭을 시켰기 때문에 xy 역할을 바꾸어서 그리면 그림이 이렇게 되겠죠. 이거랑 y는 2는 여기고 x는 0은 어디죠? 예, 요 y축이 됩니다. 그래서 요 부분의 넓이를 구해달라고 하였으므로 0에서 2까지 x dy가 되므로 0에서 2까지 x가 y제곱의 dy가 됩니다. 그래서 3분의 1의 y의 세제곱에 0에서 2까지가 되어 3분의 8이 됩니다. 얘도 이것이 0 이상이므로 x가 4 이하가 됩니다. 여기서 4가 되어서 그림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y축으로 둘러싼 부분은 여기가 되고 여기는 x가 0이면 2랑 마이너스 2 사이가 됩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2에서 2까지 x의 dy가 되고 x가 양수므로 마이너스 2에서 2까지 4 빼기 y의 제곱의 dy가 됩니다. 그러면 이것은 4y 빼기 3분의 1의 y의 세제곱 마이너스 2에서 2까지가 되어서 4 곱하기 2 더하기 2 빼기 3분의 1의 8 더하기 8이 됩니다. 그래서 16 마이너스 3분의 16이 되어서 3분의 32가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우함수의 적분, 기함수의 적분을 생각을 하시면 이것이 2에서 0에서 2까지 4 빼기 y의 제곱의 dy가 된다는 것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좀 더 계산하기가 편합니다. 그 다음에 y제곱은 x 더하기 1은 이것이 0 이상이고 x가 마이너스 1 이상이 되므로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y는 2라는 것은 여기 1이 되므로 이렇게 그으면 넓이는 여기랑 여기가 됩니다. 여기 x는 양수면 여기가 됩니다. 그래서 구간이 두 개로 쪼개지고 이쪽에서는 x가 양수고 이쪽에서는 x가 음수고 마이너스 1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1에서 1까지는 마이너스 x, 즉 y제곱 빼기 1의 dy가 되고 더하기 1에서 2까지는 x가 양수므로 y제곱 빼기 1의 dy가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마이너스 2배의 0에서 1까지 y제곱 빼기 1의 dy이고 얘는 3분의 1의 y의 세제곱 빼기 y의 1에서 2까지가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2의 3분의 1 빼기 1이고 얘는 3분의 7 빼기 1이 되므로 이것이 3분의 4고 3분의 4가 되어서 3분의 8이 됩니다. 두 곡선 사이의 넓이는 뭐가 되느냐? 위쪽에서 아래쪽을 빼는 거기 때문에 그냥 위쪽 아래쪽을 모르시면 절대값을 씌워서 빼면 됩니다. 그 다음에 y축도 뭐냐? 절대값을 씌워서 큰 쪽 작은 쪽을 뺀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문제를 보시면 y는 x세제곱과 이거는 일단 그래프부터 그려야 되니까 x로 묶으면 x제곱 빼기 6x 더하기 9가 되어서 일단 교점을 구하면 x는 x의 x제곱 빼기 6x 더하기 9가 되므로 x equal 0에서 만나고 x제곱 빼기 6x 더하기 8은 제로가 되어서 2랑 4에서도 만납니다. 그러면 교점이 0,0, 2,2, 4,4가 됩니다. 그럼 저 그래프 자체가 어떻게 되느냐면 3차 함수인데 3에서 중근이므로 이렇게 될 거고 그림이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여기가 2고 여기가 4가 되겠죠. 그러면 넓이는 얘랑 얘가 되어서 0에서 2까지는 누가 위에 있느냐면 3차 함수가 위에 있으므로 x세제곱 빼기 6x의 제곱 더하기 8x dx가 되고, 그 다음에 2에서 4까지는 직선이 위에 있으므로 빼기 2에서 4까지 x세제곱 빼기 6x의 제곱 8x dx가 됩니다. 그러면 적분을 하면 4분의 1 x의 4제곱 2x의 세제곱 4x의 제곱에 0에서 2까지 빼기 4분의 1 x의 4제곱 2x의 세제곱 4x의 제곱에 2에서 4까지가 됩니다. 2를 집어넣으면 4 마이너스 16 더하기 16이 되고 빼기 4분의 1에 256에서 16을 뺐으니까 240 빼기 2 곱하기 64에서 8을 뺐으니까 56, 그 다음에 4 곱하기 16에서 4를 뺐으니까 12가 됩니다. 그러면 4 빼기 60 빼기 112에 48이 되므로 4 더하기 4가 되어서 8이 됩니다. 그 다음에 2번도 일단 교점을 구해야 되므로 같다고 두면 이렇게 됩니다. 는 제로가 되므로 x로 묶으면 x제곱 빼기 x 빼기 2는 0이 되어서 0하고 2랑 마이너스 1입니다. 그래서 교점은 0,0, 2,8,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2,4군요. 예, 2,4, 마이너스 1,1이 됩니다. 그래서 그래프가 y는 x제곱의 그래프는 자, 이런 그래프가 되고, 얘는 근이 루트 마이너스 루트 2, 0 루트 2가 되므로 이거 이렇게 되어서 그림이 이런 식으로 되는 그림이 됩니다. 그래서 구하는 면적은 여기랑 여기가 되겠죠. 그러면 그림상에서 보이시는 것처럼 마이너스 1에서 0까지는 3차 함수가 위에 있습니다. 그래서 x세제곱 빼기 x의 제곱 빼기 2x dx고, 그 다음에 0에서부터 2까지는 누가 위에 있는 2차 함수가 위에 있기 때문에 x제곱 빼기 x세제곱 더하기 2x dx가 됩니다. 그러면 이것은 4분의 1 x의 4제곱 3분의 1 x의 세제곱 빼기 x의 제곱 마이너스 1에서 0까지, 얘는 3분의 1 x의 세제곱, 4분의 1 x의 4제곱, x의 제곱에 0에서 2까지가 됩니다. 마이너스로 하면 4분의 1 더하기 3분의 1 빼기 1이 되고, 얘는 3분의 8 빼기 4 더하기 4가 되어서 이렇게 날아가고, 얘는 12분의 5랑 3분의 8이랑 더하면 되므로 12분의 37이 됩니다. 그래서 1번은 8이 되고 2번은 12분의 37이 됩니다. 그 다음에 다음 곡선과 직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고 하였습니다. y제곱은 x라는 것은 어디냐면 여기가 되겠죠. 이렇게 되고 y는 0은 x축, 그 다음에 x는 3 이렇게 되어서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면 이것은 y가 루트 x라고 보고 적분을 하면 0에서 4까지 루트 x의 dx가 됩니다. 그래서 이거의 위아래가 두 개가 있으므로 두 배가 됩니다. 그래서 2의 루트 x의 적분은 3분의 2의 x의 2분의 3의 0에서 4까지가 되므로 3분의 4의 8이 되므로 2가 없네요. 이게 y가 0 이상에 대해서 적분했으므로 이렇게 되니까 이 계산은 2라는 것이 없게 됩니다. 그래서 2가 되어서 3분의 16이 됩니다. 2번은 y제곱은 x는 어디냐면 그림이 이렇게 되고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2는 이렇게 되어서 이 부분의 면적을 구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의 면적은 이렇게 봤을 때 요 교점부터 구해야 되므로 y제곱은 x 2 빼기 y가 되어 y제곱 더하기 y 빼기 2가 0이므로 y는 1하고 마이너스 2가 되어서 이 점은 1,1이 되고 얘는 4, 마이너스 2가 됩니다. 그러면 구하는 것은 y 쪽으로 보는 게 나으므로 마이너스 2에서 1까지 x dy이므로 2 빼기 y에서 y제곱 dy를 구하면 됩니다. 그러면 이것은 2y 빼기 2분의 1y의 제곱 3분의 1 y의 세제곱 마이너스 2에서 1까지가 됩니다. 그러면 얘는 2의 1 더하기 2로 6 빼기 2분의 1에 1 빼기 4 빼기 3분의 1에 1 더하기 8이 됩니다. 그러면 6 더하기 2분의 3 빼기 3이 되어서 3 더하기 2분의 3이므로 2분의 9가 됩니다. 이것이 넓이의 계산에 대한 개념입니다.